안녕하십니까, 오진영입니다. 아, 마지막 영상을 제가 올린 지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오랜만에 다시 뵙습니다. 어, 저를 뭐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, 그래도 제가 이 실버 버튼을 보유하고 있는 그래도 유튜버인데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실 댓글을 못 봤습니다, 한동안. 아 뭐 이것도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, 백팔 배를 하면서 중간중간 댓글을 읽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진지하게 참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하루 전입니다. 정신 차리자 제발. 내가 웬만해서는 댓글 안 다는데 진짜 못 참겠다. 공지라도 주든가. 맞아요. 공지! 공지를 제가 남겼어야 됐는데, 그러니까 이 커뮤니티라는 게 일장 같은 개념이 아니라서 뭔가 선뜻 쓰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야 되나? 공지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에 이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진국이네는 일국영이 본처였구나. 히읗. 나가버리니까 진짜 할 게 없네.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일국영이 진국이네를 나가고 나서 좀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렸었죠. 아무튼 그것도 영향이 조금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 때도 제가 좀 멘탈에 영향이 있었다. 어, 삼 일 전에 데, 달린 댓글입니다. 두 달 가까이 영상이 올라오지 않으니 참 속상하네요. 얼굴 한 번만 비춰주시면 안 될까요? 평소 댓글은 잘 달지 않지만 늘 챙겨보고 있습니다. 진영님을 보면서 힐링하는 오래된 팬으로서 진심을 담아 얘기합니다. 매일 기다리고 있어요. 빨리 돌아오면 좋겠어요. 아, 이런 댓글도 있었구나. 아, 제가 이런 지금 댓글 보고 놀란 게 뭐냐면, 작년이나 뭐 올해 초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 댓글 대부분 여론이 좀 안 좋은 쪽으로 됐어요. 재미없다, 일국교 돌아와라. 근데 이런 댓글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힘이 되네요, 진짜로. 아, 이거에 대해 뭐 답변을 해야겠죠? 뭐 번아웃이라고 할까요? 뭐 번아웃이 이런 건가? 싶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두 달 동안 진짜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.
다음 댓글 읽어보겠습니다. 오진영님, 저의 댓글을 보신다면 저런 악플들은 다 무시하세요. 저런 악플러들은 인성이 틀렸고요. 진영님, 진영님, 또 진국이네 촬영하시는 분 등등 응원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하세요. 영상 너무 재밌어요. 힘드시겠지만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. 항상 즐겨보고 있습니다. 이라고 다셨는데 여기에 단 대댓글이 있습니다. 와, 똥꼬 헐겠네. 사람들이 왜 욕하는지 모르냐? 닌 진짜 이용당하기 좋은 지능이다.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겠어요. 맞습니다. 그 욕한, 욕한 이유가 있겠죠. 근데 맞는 말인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는 좀 지나친 단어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인정합니다. 죄송합니다. 유튜브 접어라 그냥. 전 천직이 유튜버입니다. 초등학교 때 종이접기 부였긴 했는데 종이는 잘 접지만 유튜브는 접지 않습니다. 애정 어린 예, 조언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끝까지 백팔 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팔 배를 일단 해냈습니다. 와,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이걸 하면서 돌이켜봤단 말이에요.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내가 그냥 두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린 게 문제가 아니야. 아, 두 달 쉴 수 있지. 힘들면 쉴 수 있지. 그런데 그래도 커뮤니티 공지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냥 기다리는 구독자들은 무슨 죄냐. 그거죠. 이거 맞죠? 아무튼 이 실버 버튼에 백팔 배를 하면서 이십사만 대중들에게 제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걸로 제 죄가 뉘우쳐졌다고 생각 안 합니다. 다음 이제 제 정신적 지주죠. 사실 제 인생의 동반자라고 할 수도 있고, 이제 그 분을 찾아가서 더 참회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색하네.
나는 지금 카메라가 어색해. 너무 오랜만에 찍으니까.
아, 그래.
찾아간 이유는 하소연을 하러 왔습니다.
아,
고해성사라고 하죠.
아, 영상 안 올려서.
예.
아니, 만나는 사람마다 다 나보고 오진영 뭐 하냐고 물어봐. 나도 너가 뭐 하는지 모르는데.
아무튼 그래서 아직 내가 참회가 아직 덜 된 것 같아서 죄값을 치르기 위해 곤장을 좀 맞으려고. 음.
너가 십사만 명이잖아. 열네 대 맞자. 깔끔하게 어때?
깔끔하게 열네 대라고 하기엔 열네 대가 너무 많은 숫자 아니에요?
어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너가 지금 태도가 지금.
아, 열네 대, 열네 대.
어,
내가 이 영상을 좀 올리지 못, 올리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나도 이제 하소연을 할 거야.
어.
형이 그게 그거 얼토당토 않다 이러면 때리는 거지. 아니면 때리면 안 돼.
아, 알았어, 알았어.
혼자 이걸 하기에 너무 경험이 없었다.
핑계입니다.
맞은 이유는 혼자라서 경험이 없었다. 이건 핑계입니다. 그냥. 그러면 혼자 찍을 수 있는 걸 짰어야죠. 아닙니까?
맞습니다. 그건 제가 깔끔하게 인정하고 참회하겠습니다.
아 그래. 두 번째 이유를 말해보거라.
두 번째는요, 번아웃이 저는 뭔지 몰랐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번아웃인가 싶었다.
근데 이거는 뭐 인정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힘들 시기가 있는 거니까. 세 번째 이유를 말해보거라.
영상을 찍는데 욕심이 너무 과한 나머지
예. 핑계입니다. 핑계입니다. 일단 맞으세요.
아! 미안해.
욕심이 과한 거는 뭐 좋습니다. 그 마음은 알지만 뭐라도 찍어서 올리던가 아니면 뭐 라이브로 소통이라도 하든가.
네.
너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. 근데 유튜버가 뭐야? 영상을 올리는 사람인데 영상을 안 올렸잖아.
아, 그럼요.
그냥. 네 번.
말씀을 잘해주시네, 조언을.
자, 일단 길어졌으니까 한 대 맞자. 아! 이유를 바로바로 말하자. 생각하지 마시고.
바로바로요? 제가 일곱 명이 나가고 한 일 년 반 동안 유튜브를 했는데 그때 동안에 이제 비난, 악플이라면 악플 이런 댓글이 저를 위축되게 만들었습니다.
일단 마십시다. 아! 죄송한데 저는 진국이네 할 때 악플이 천 개씩 달리는 사람이에요. 죄송한데 너가 나보다 악플 많이 달렸어? 야, 그런 댓글에 휘둘릴 거면 유튜버 하지 마 임마.
아, 그렇습니다. 참회하겠습니다.
그래. 어쨌든 뭐 일곱 번째 여덟 번째는 말해보거라. 빨리 말하거라.
아, 막으려 그랬는데 제가 완벽주의 성향이 좀 강해가지고 아!
빨리 말하거라. 네가 말하는 완벽주의가 뭔데?
더 재밌는 거 찍고 싶어.
뭐가 재밌고 뭐가 더 재밌는 건데? 그냥 너가 영, 뭐 어떤 영상 올리던 그거만 좋아해.
한 대 더 맞을까요? 아! 그러면 일단 깔끔하게 네 대 맞고 마지막 한마디 하겠습니다.
어, 어. 아 그래 좋다. 어제 많이 했으니까.
어.
정신이 확 드느냐?
아, 듭니다. 마지막은 변명 안 하고 앞으로의 포부를 밝히겠습니다.
예.
지금까지의 제가 이 참외로 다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이 오진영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남자답게 제가 말한 말 지키렵니다. 좋은 영상을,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어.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 공약을 하나 걸어야 돼. 좋은 게 하나 생각난 게 있어. 오랫동안 내 영상을 한 달에 여섯 개 이상 올려줘야 되거든. 못 올릴 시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이제 의미로 해병대 돌격머리를 하는 걸로. 넌 이등병의 자세로 가야 돼.
제가 그거 하나 못하겠습니까? 저 지금 오늘 백팔 배 하고 고해성사하고 곤장 맞고 와닿는 게 존나 많습니다.
어.
솔직히 말해요.
해야 돼. 선언했어.
선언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오늘 뭐 각오 다 했죠?
이런 걸로 제 참회가 다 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저 유배를 가야 될 것 같아요.
떠난다고? 어.
생각을 해봤는데 오진영한테 이 집이 좀 집이 문제인 것 같아. 왜냐면 너무 히키코모리니까.
너가 집안에 박혀 있으니까. 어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참회를 더 하러, 제 값을 더 치르러 유배를 가겠다 이거죠.
어. 너 지금 뭔가 결심을 했구나.
나 도끼부터 가야죠 이제.
대충.